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영국 정말 바다를 통해서 세계를 지배했고 해가 지지 않는 나라를 만들었죠. 뭐 캐나다, 호주 뭐 등 지금도 영연방 국가들이 엄청 많은데 그런 이 해군의 상징인 영국이 대함미사일이 없이 앞으로 몇 년간 이상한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됐다. 돈이 없어서. 그것도 2억 파운드, 한 4천억 원 정도가 없어서 그냥 뭐 미사일 없이 다니지 뭐 라고 결심을 하게끔 됐는데 얼마나 황당한 상황인지 한번 보겠고요. 그리고 태국 해군이 중국으로도 잠수함 샀어요. 그냥 우리 거 샀으면 됐을 텐데 이거 지금 완전히 사기당해가지고 정치 쟁점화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저런 자들하고는 절대 큰일 하면 안 되는데 태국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최근 두 척의 항공모함을 연달아 바다에 내보내며 재정적으로 상당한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는 영국이 결국 향후 15년간 신형 대함미사일 도입을 포기하고 구형 하푼 미사일을 계속 쓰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프랑스와 차세대 극초음속 미사일 공동 개발을 극적으로 부활시킨 영국이 이 미사일이 양산되는 2030년대 중반까지 신형 대함미사일 도입을 포기하기로 결정했다고 스페인어권 방산 전문지 디펜사가 현지 시각 2월 28일 보도했습니다. 디펜사는 영국 해군 내부 보고서를 인용해서 영국은 현재 수상 전투함용 주력 함대함 미사일로 노후화된 RGM-84 하푼 블락 1C 버전을 운용 중이며 이 미사일은 당초 2023년에는 퇴역하기로 되어 있던 노후 미사일이라고 전했습니다. 하푼 블락 1C는 1990년대 초반 등장한 구형으로 사거리 140km, 비행속도 마하 0.7의 아음속 대함미사일인데요. 종말 단계 팝업 기동이 가능한 버전이기는 하지만 설계 자체가 워낙 낡았고 사거리도 짧아서 현대적인 대공방어망을 돌파하는 것은 무리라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당초 영국은 지난 2018년 프랑스와 Future Cruise and Anti-Ship Weapon, 즉 FC/ASW 공동 개발을 결정하고 마하 5 이상의 속도와 300km급의 사거리를 가진 신형 대함미사일을 2020년대 중반까지 개발할 예정이었지만 2021년 오커스 파동 이후에 공동개발 프로젝트가 잠정 중단되면서 이 미사일의 양산 시기는 2030년대로 밀리고 말았습니다. 영국 정부는 과도기 함대함 유도무기 사업, 이른바 ISSGW라는 사업명으로 노르웨이의 NSM 미사일, 미국의 LRASM, 스웨덴의 RBS-15 등을 도입하려 했지만 지난 2월 말 사업 백지화를 결정하고 대함미사일 도입을 포기한다고 선언했는데요. 이와 별개로 하푼은 2023년 연말부터 퇴역을 시작할 예정이어서 당분간 영국 해군 전투함은 대함미사일이 없는 상태로 운용될 전망입니다. 황당합니다.
군함은 있는데, 전투함은 있는데 전투는 할 수 없는 군함, 대함 전투할 수 없는 군함. 뭐 대공미사일이 있으니까 적 대함미사일이 날아오면 요격은 할 수 있는데 나는 적함을 공격할 수 없는, 이게 무슨 전투함입니까? 그런데 이제 하푼, 우리 한국 해군도 지금 뭐 광개토 대왕함이나 충무공 이순신함, 문무대왕함 등에서 운영했던 바로 그 하푼 블락 1C 버전, 우리 해군하고 똑같은 거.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해성 대함미사일 만들어서 해성으로 이제 다 대체하는 그런 추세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만든 해성보다 조금 더 구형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waypoint 조금 되고 사거리 훨씬 짧고 그런 건데 속도는 마하 0.7, 정말 느리죠. 요즘 뭐 초음속에 더 넘어가서 극초음속이 판을 치는 세상에 마하 0.7이 웬 말이냐. 자, 그런데 이걸 영국이 계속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해서 유지보수를 해오고 있는데 그 유지보수 계약이 2023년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2023년부터는 유지보수 안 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퇴역 절차에 들어가니까 이때부터 미사일들이 점차적으로 퇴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 미사일이 퇴역하는 날짜는 아직은 모릅니다만은, 저희들로서는 모릅니다만은 어쨌든 23년부터 퇴역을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유지보수 계약을 안 했어요. 워낙 또 낡았으니까. 그래서 원래는 프랑스하고 극초음속 미사일 공동 개발하려고 했죠. 그런데 오커스, 즉 프랑스가 호주에게 판매하기로 했던 12척의 잠수함 수명주기 비용 해서 106조 원가량의 사업을 미국과 영국이 엎어버리고 거기다가 핵잠수함 6척 사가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프랑스하고 완전히 그냥 감정이 상해버렸죠. 그래서 니들하고 안 해 해서 이 사업을 엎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영국은 2000년대 초에 또 이 ANF라고 해서 초음속 대함미사일 한 300km 날아가고 마하 2에서 3 정도의 대함미사일 사업을 추진하다가 그거 없고 아니다 극초음속 하자 해가지고 프랑스하고 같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하려고 했는데 그게 또 엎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 하푼은 이제는 수명주기가 끝나버렸어요. 원래는 이 프랑스하고 개발하던 극초음속 미사일을 2025년에는 완성하기로 했는데 원래 또 이 공동개발 계속 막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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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커스 파동 이후에 엎었다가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치는 거 보고 아 뜨거 해가지고 안 되겠다 하자 다시 하자 해가지고 지난주에 MBDA에 바로 그냥 돈 다 줬지 않습니까? 영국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 그래서 재개되는데 그래봐야 2030년대인데 이 또 공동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자꾸 연기가 돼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2035년은 돼야 실전 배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제가 역사를 통해서 그냥 합니다. 그러면은 2023년부터 퇴역이 들어가는데 그냥 아예 함대함 미사일 하나도 없는 시기가 영국 해군에게 최소 7, 8년, 그리고 함대함 미사일이 없는 배가 생기기 시작한 게 10년 이상, 이런 식으로 영국 해군이 운용될 것이다. 이게 뭐냐, 돈 때문인데, 그 항공모함 두 척, 퀸 엘리자베스, 그리고 이번 함인 프린스 오브 웨일스, 이거 두 척 만들어가지고 이거 이제 위풍당당하게 아시아로 보내서 중국에게 나 아직 죽지 않았어 보여주고, 이거 하느라고 돈 많이 들어서 돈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능력 안 되는데 항공모함 운영하고 그 항공모함을 해외 원정작전에 보내고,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 해군도 항공모함 이거 정말 신중하게 고려해야 된다. 항공모함 지금 해가지고 이거 운영 유지비 때문에 미사일 없는, 대함미사일 없는 해군이 되게 됐으니까. 그래서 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하기 전까지 중간 단계로 뭐 노르웨이 NSM이나 미국의 LRASM 이런 거 도입해서 쓰자라고 했다가 그것도 돈 없다. 그게 이제 우리 돈으로 한 4천억 원이면 되는데 돈 없다 안 된다 하지 말자. 그냥 없이 쓰자. 없이 살자. 이렇게 된 겁니다. 아니 영연방 영국으로부터 귀양 간 사람들이 나라를 세운 그 호주는 지금 LRASM 발당 60억 원짜리 그거 200발 지르고 이러고 사는데 영국은 지금 모국인 영국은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도자 잘 뽑아야 되고 정책 잘 해야 되고 돈 있다고 함부로 쓰면 안 되고 하는 거 영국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태국 해군의 중국산 잠수함 인수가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 태국 정치권에서 이번 잠수함 사업에 대한 전면적인 수사가 필요하며 중국의 사기 행위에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폭로가 나와 주목됩니다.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조건을 제시했던 중국, 알고 보니 태국을 상대로 조단위 사기를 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중국은 태국의 잠수함 3척을 판매하는 계약에서 태국을 상대로 사기를 쳤으며 이 사기 사건에는 정부와 군의 고위 인사들이 연루되어 있다고 태국 야당 푸타이당의 유타퐁 차라사치안 부대표가 2월 28일 관련 문건을 폭로했습니다. 유타퐁 부대표는 이미 잠수함 초도함을 위해 135억 바트, 한화 약 5천억 원이 집행되었으며 남은 두 척을 조달하기 위한 225억 바트, 한화 약 8,300억 원의 예산도 준비되었으나 이 사업이 제대로 진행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유타퐁 부대표는 중국은 이번 잠수함 도입을 중국 정부가 보증하는 정부 대 정부 거래 형태라고 밝혔지만 태국 측에 내민 계약서의 계약 당사자는 중국 정부가 아닌 민간업체인 중국 선박중공업공사였고 중국은 일방적으로 계약 조건을 변경해 서류를 작성했다라며 양국 정부의 최초 합의서와 계약서 전문을 폭로했습니다. 중국 측은 태국 해군 최초의 잠수함 운용시설 건설을 위해서 4명의 전문 인력을 파견하기로 하고 이들 인력에 대한 인건비도 계약에 포함시켰지만 야당 조사 결과 이들은 4명은 잠수함 기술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중국어 강사로 비자를 신청하고 지금 방콕에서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야당이 폭로한 문서에는 중국이 당초 제안한 성능과 부품을 일방적으로 변경하고 독일 측으로부터 엔진 수출 승인을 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제품을 넣겠다고 계약서에 기재했다가 나중에 중국제 엔진으로 설계 변경을 하겠다며 제멋대로 계약을 수정한 사실도 담겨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태국 정부와 해군은 어떤 이의도 제기하지 않고 중국 측의 주장을 모두 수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유타퐁 부대표는 제멋대로 설계가 변경된 잠수함이 제대로 건조화될 수 있을지 의문이다 라며 검증되지 않은 설계 변경 잠수함이 태국 해군 장병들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라고 지적했는데요. 야당은 당 차원에서 이번 사업에 대한 수사를 의뢰하겠다고 밝혀 이번 태국 잠수함 사업이 새로운 정치적 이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정말 참 어떻게 이런 국제적 신의로 글로벌 리더가 되겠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최초에 태국에게 위안급 잠수함 한 4,000톤 가까이 되죠. 그 위안급 AIP 잠수함을 세 척을 팔기로 하고 세 척에 1조 원. 그런데 태국이 돈이 없으니까 그걸 거의 전액을 중국이 차관으로 빌려주고 그 빌려주는 또 이 금융 조건은 25년 거치 그리고 30년 상환. 이거는 뭐 25년 후의 물가하고 지금 물가하고 다른데 그래도 25년 거치 30년 상환인데 무이자. 너 이거 안 사면 바보 아닙니까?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자 1조 원치 샀다. 그러니까 3조 원어치 절충교역. 그래서 이 1조 원어치 사준 대가로 3조 원어치의 태국 제품을 또 중국이 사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태국은 그냥 돈 없이 아무 돈 없이 지금 현재 우리 물건 3조 원어치 중국에 팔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중국은 1조 원 자기 중국 은행에서 우리에게 돈을 빌려주는데 그걸 무이자로 25년 거치하고, 그리고 25년 후부터 무이자로 30년 동안 나누어서 상환한다. 뭐 이런 거래 조건이 다 있습니다. 이거 안 하면 바보죠. 그래서 우리 한국의 대우하고 붙었는데 우리가 진 겁니다. 이길 수가 없죠, 이런 조건을. 그리고는 또 계약 주체도 중국 정부가 되어서 마치 미국의 FMS처럼 그렇게 해서 중국 정부가 생애 토탈 품질 보증 AS 해주기로 했는데 실제 계약할 때는 AS 2년, 그리고 중국 정부가 아니고 중국 중선중공, 선박회사, 조선회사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위안급도 아니고 그걸 다운그레이드 한 거 2600톤을 확 크기 줄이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태국 완전히 열받아 버리죠. 그리고 독일제 MTU 엔진, 우리 한국 해군도 쓰고 있는 그 MTU 엔진 넣어주기로 했는데 독일이 태국에게 안 팔겠다 이겁니다.
중국이 지금 중국제 군함들의 대부분에 독일제 MTU 엔진을 쓰고 있는데 태국에게는 어떤 이유로 안 팔겠다 이겁니다. 제가 이 이유 이야기하면 태국 여행 못 갈까봐 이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이유로 못 팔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중국은 야, 우리 MTU 엔진 못 붙이는데 어떡하냐? 그러면 다른 좀 좋은 엔진이라도 사서 붙여줘야 되는데 라고 해야 되는데 중국제 엔진 갖다 붙여주겠다 이겁니다. 아니, 독일제 엔진하고 중국제 엔진하고 차원이 같습니까? 완전 다른 거죠. 어떻게 그 중국제 엔진을 믿습니까? 그런데 돈을 깎아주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이제 1번함, 2번함, 3번함부터는 이제 태국에서 라이센스 생산해야 되니까 기술 인력들 보내줘서 기술 고문들 자문해주는 기술자들 보내주기로 했는데 그 기술자 이제 왔는데 그럼 기술자 엔지니어로 취업 비자를 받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국어 강사로 취업 비자를 받은 겁니다. 이 사람들이. 비자 받을 때부터 애초에. 그런데 그 월급은 또 태국 정부에서 주는 거예요. 이 계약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야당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웬걸 방콕에서 중국 학원에서 지금 강사로 뛰고 있는 겁니다. 왜? 애초에 중국어 강사였으니까. 이럼에도 불구하고 태국 정부와 군에서는 중국에 별다른 어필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참 이상하죠. 그런데 태국에서는 이미 중국으로 우리 돈 한 5천억 원 정도가 잠수함 값으로 갔습니다. 태국 입장에서는 이 5천억 원이 우리 대한민국이 몇 조 원 쓰는 것만큼의 데미지가 느껴질 수도 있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몇 년째 관광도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관광국인 태국에서 정말 지도자도 잘 뽑아야 되고, 그리고 중국 같은 나라하고 이렇게 국가 안보를 건, 국가의 명운을 건 거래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까보중, 이게 무기의 성능뿐만 아니고 이 신용도 까보중입니다. 까보니까 중국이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